아, 킬러가 반복된. 오케이. 자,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운영 방식이 달라지지는 않고요. 그냥 킬러가 특정 상황에서 캠핑을 해야 되는데 그 캠핑을 못하게 되어버리는? 그러니까 뉴비 킬러가 죽어나가는 거죠. 그냥 고인물은 저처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다? 고인물 킬러분들은 그냥 다 하는데 뉴비 킬러가 그냥 죽어나갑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아, 이게 된다. 어이가 없구만. 지금 수도사가 버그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시점 버그가 있거든요. 약간 밀리면서 들어갑니다. 좀 불편하긴 해요. 그래서 수도사가 좀 많이 안 나오는 거긴 해요. 이 시점 버그 때문에. 원. 잡긴 잡았다. 좋은데 바로 걸어주고요. 개입은 바로 빠졌다. 그럼 깜상이랑 원감으로만 운영해야 된다. 이거 눈이 좀 아파요. 눈이 많이 아파요. 예. 그러니까 뉴비 킬러 캠핑하는 뉴비 킬러 분들은 그냥 캐릭을 바꾸세요. 예, 그냥 너스블라이트 쓰세요. 어쩔 수가 없어요. 아니면 종구라던가 그런 식으로 바꿔줄 수밖에 없다랄까. 나이스 공발전기. 여기서 살짝 게임 할만하게 될 수도 있겠는데? 이게 좀 크거든. 두 개째. 그러면 루인 효과, 과거 루인 이 정도 급이죠. 아, 불편하네. 되게 밀려. 뭐 카메라가 왜 이러냐? 하나를 배치를 하면 하나가 뭔가 버그가 생기고. 이게 뭐야. 잡았습니다. 엄청 불편해요. 원래는 바로 즉시 됐었는데. 원감 바로. 나이스. 야, 깜상 좋긴 하다. 확실히 깜상은 좋다. 저기, 오케이. 이런 식으로 위로 발사해가지고 위치 확인도 할 수 있어요. 스티브. 어? 여기가 아니라고? 저기야? 아, 여기였구나.
그냥 차긴 했어. 다시 복귀하자. 살짝 플레이 스타일 바꿔볼게요. 상황에 따라서 tunneling 한번 합시다. 고정적으로 tunneling 이런 게 아니라 그 생존자의 허점을 공략하는 거예요. 똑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대충. 뭐야 이거. 와, 이거 브랜뉴네. 미친? 장난 아닌데? 나이스 안돼. 발전기 2개 돌아가겠다 순식간에. 좋아요. 원감. 이러면 하나 돌아간다. 둘 중에 하나는 못 막아요. 한 개일 것 같고. 여기 차면 둘 다 막는다는 건 안 될 건데. 스피드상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마리아가 바로 저걸 잡은 거 아니에요? 바로 이거 욕심 부려가지고 3, 2, 1 이렇게 해가지고 딱 내려오면 네, 바로 맞겠죠, 안 돼. 그래. 아, 저거 돌아가지 그래. 환자 내리고. 안 내리냐? 오케이, 밀고. 한 대. 차분이라. 바로 잡으면 깜상. 이어서. 나이스. 좋아요. 뒤쪽으로 빠졌는데. 여기 살짝 tunneling 들어가자. 이 친구 발전기 퍽이거든요. 좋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몸으로 비집고 들어가가지고 판자 못 내리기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시도해보는 게 좋죠. 발전기 퍽이거든. 발전기 퍽 아니면 이 친구 그 브레뉴인데 둘 다일 수도 있어. 너무 빨라 발전기가. 이 친구 커트 너무 좋고요. 이러면 킬러가 할만하죠 더. 바로 저쪽으로 공격 들어가면 되는 거고. 아, 5,000원부터 미션 거실 수 있습니다. 예. 미션부터 어차피 하는 거기 때문에. 손상.
마리아 아까 보였지 않나? 마리아 어디 갔니? 저 마리아였나? 아니. 아, 참, 이 친구 어디 갔다 오고 어디 갔다 오고 이러는 거야. 자, 참나다 참나 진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마리아도 성능이 상당히 괜찮거든요. 이런. 아우, 불편해라. 한대. 아, 눈 아파. 제 패치 좀 해줘 이거 버그. 아, 일로 실었다고? 오케이. 까비. 호락호락하지가 않네. 나이스. 재겨냥. 아, 이런. 잠깐, 여기서 꼬인다. 꼬여요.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3퍽이라 가지고 원감 안되고 깜상으로. 아, 빡세네. 다시 체인. 차분한 영혼 진짜 많이 나오네. 뭐 국무 때문이라서 그런 거긴 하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와요. 오케이. 마리아 잘했어.
You summoned me.
원감, 아, 깜상 찼으니까 그냥 바로 공격.
I came.
스티브도 잘해 보이던데. 잡았고요. 왜 난 이 말만 하면 안 될까? <laughs> 좋아요. 원감. 이러면 굳혀진다. 여기서 역전하려면 내가 실수하지 않는 이상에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차분한 영혼 괜찮죠. 밑에서 후원 클릭해서 하시면 됩니다. 미션이나. 케이트 운영인데. 마리아 치료 완료. 잠깐만, 빠른데. 마리아가 치료 완료라고?
왼쪽 보자. 여기다. 이상하다. 마리아 소리 들린 것 같은데. 좋아요. 나이스. 그럼 마리아. 어우! 아, 아깝다. 잘 노렸는데.
What a waste of good suffering.
여기다 걸고 저 끝에 발전기 한 번만 깜상 더 찾아. 어차피 지금 시간이 없잖아. 큐브를 어? 여기 아니라고? 그럼 저긴데? 마리아 큐브? 어? 여기 아니라고? 뭔데? 아니 발전기를 샤샤님 알겠습니다. 이거 그러면 잠깐만, 방 끝나고 나서. 아니 발전기 아예 안 돌았는데? 끝났는데 이거? 뭐임? 케이트가 뭘 한 걸까? 아, 갈 필요도 없어요. 아니 케이트가 뭐 한 거지? 지금 이 시간에 <laughs> 뭘, 케이트가 뭘 한 거지? 아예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갈 필요 없죠. 게임 끝났는데. 저기 발전기 돌린 거 아니고 이 발전기 아니고 저 끝에도 아니고 뭐야? 저건가? 저게 케이트인가? 아, 다이. 아, 케빈 안에 숨어있어? 아이고. 비켜! 비켜봐! 비켜봐요! 아니, 뭐 어차피 졌긴 졌었겠지만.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GG. 깜상은 계속 맞으니까 멘탈이 나간 거지. 그러니까 케이트가 멘탈이 나간 이유가 깜상을 몇 번 맞았어. 저 하나에 본인 돌리던 발전기 미친듯이 깜상 맞으니까 거기서 그냥 핀토가 상한 거죠. 잠수도 아니야. 그냥 놓은 거예요. 좋았습니다. GG.
몽고 루인 깜상. 와, 옛날 건데? 감시 원감 순간동 애드온으로 3kill 이상. 오케이. 완전 옛날 <laughs> 세팅이신 것 같은데요? 접다 오신 거 아니죠? 진짜 저렇게 쓰시는 거죠? 야. 자, 좋습니다. 어우. 어쩌지? 근데 어차피 졌어. 방법 없었어. 자, 3퍽이었고요. 자, 16,000, 16,000, 8,500, 아, 근데 지금 수도사 쓰지 마세요, 여러분. 눈 아프다. 이거, 그니까, 카메라가 밀려요. 내 눈이 <laughs> 밀리는 느낌이야. 원래 슉 갔던 그게 아니라 슥 밀리면서 가니까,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비추천. 아, 청소부였구나. 아, 왜 이렇게 빨라? 빡세네, 이거. 브금 바꾼 거 Ryangiya님이랑 분위기가 맞아서 중독성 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새로 나온 그 유튜브 음원이에요. 이걸로 고정으로 갈까? 자, 좋습니다. 이래가지고 마무리. Good.